오늘은 뉴뉴와 육 주년 기념일이다. 새로 오픈했다는 빛깔나는 데를 와봤다. 하하, 땅땡이 나왔다. 땅땡이 뭐하냐? 아, 뭐냐고.
그런 거 안 하는데.
얼굴 클로즈업 한다?
안 돼.
아, 뭐해?
안 해. 카톡 답장했어.
우리 오늘 육 주년이야.
음.
얼굴 좀 보여줘봐. 와, 진짜 난리친다. 자, 우리 육 주년 축하해. 너도 말해, 너도.
육 주년 축하해.
와, 진짜 표정 봐라. 막 입에 거품물 치면서 먹어봐. 말도 이렇게 다 먹어. 와, 음식 나왔는데 장난 아니다. 성게알 육회 같이 해놓은 거고, 요거는 수비드 모시기 소고기라고 하는데 개쩔 것 같다.
맛있게 먹어.
너가 사는 거 아닌데?
맛있게 먹을게.
그래.
맛있어.
와, 리액션 봐라. 그러면 땅땡이 우리 육 주년인데 뭐 하고 싶은 말 없냐? 뭐 없나 보다. 끝.
아니 뭐 하고 싶다는 말이라기보다는 벌써 육 주년이나 됐고 뭔가 고생도 많았던 것 같다.
우리 처음 만났을 때 오월 오일 날 어벤져스 보러 만났는데 그때 나 처음 봤을 때 인상 어땠냐?
성시경 같았다니까.
그 이후로 이제 나보고 파마한 다음에 머리 다 내리지 말라 그런다.
응. 안경도 못 쓰겠다. 그랬더니 인물이 살았다.
근데 내가 사람들한테 얘기하면 안 믿어. 파마해서 머리, 앞머리도 못 내리고 안경도 쓰지 말라는 이유가 뭐 때문이야?
성시경 닮았다니까?
그거 말고.
뭔 소리야? 성시경 닮았다니까.
아니 뭐 나 안경 쓰면은 뭐 별로라고 한 거 있잖아.
아, 뭐 미모를 가린다고? 안경이?
그렇지, 그렇지.
뭐 좀 그런 거 있긴 해.
내 뉴뉴가 보기엔 뭐 내가 그렇게 잘생겼냐?
응, 잘생겼는데 살을 조금 더 빼면 더 잘생겼을 것 같아.
아, 빼고 있잖아, 빼고 있잖아. <clears throat> 주 년으로 연애는 오늘 딱 오늘이 진짜 끝이고 십일월 달에 결혼한다. 근데 나랑 결혼하겠다고 어떤 점에서 마음을 먹었어?
그걸 다 물어보네.
똑바로 얘기해, 똑바로.
이제 이런 사람 없겠다 싶었지.
어떤 점이?
뭐 싸우고 난 후에 푸는 방법? 이렇게 좋게 좋게 푸는 방법을 배웠다.
끝이야?
그런 것도 있고, 그냥 한결같이 나 걱정해주는 모습도 있고.
어떨 때 제일 걱정했게?
글쎄, 난 잘.
음, 음, 내가 얘기해?
아니, 됐어.
음, 잘해.
<laughs> 아, 뭐.
<laughs> 난 축가를 내 학생들이 해준다고 하는데 축가 노래 혹시 생각해본 적 있어?
아니? 근데 축가 노래라고 하면은 기본적으로 난 좀 옛날 사람이어서 하는 말인데 그 노을의 청혼인가?
어우,
노을의 청혼? <laughs> 그거 많이 하잖아. 아니면은 좀 더 옛날 얘기인데 가수 이름 모르겠어. 그 사랑의 사랑의 서약이라는 노래 아나?
더 옛날로 가?
좀 많이 옛날.
근데 그나마 그 쿨 아로하네 그거를 축가로는 한다는 얘기는 들어봤는데 막 아우,
사랑의 서약 그 노래 좋은데.
뭐 만화 주제가 차라리 애들, 애들이니까.
만화 주제가? 우리 때 만화 아닐 거 아니야.
음. 아니지. 아니 그러니까 요즘 막 그냥 됐어 그냥.
<laughs> 뭐야 아줌마야.
아유, 아줌마 내려놓고 완전 아재네.
지가 아저씨면서.
아우, 아무것도 몰라. 아우, 배부르다. 생맥은 뭐 맛 어땠냐?
뭐 좋지.
저 봐, 저 표현이 저래요. 어떠냐? 좋아, 싫어, 별로.
아니 뭐 아무래도 생맥이니까 좀 부드럽고.
응.
근데 좀 금방 식어가지고 끝맛은 그냥 그러네.
그건 냉장고가 아니니 단 그럴 수가 없지. 이 땅땡아.
네.
어쩔 수 없지. 어쩔 수 없는 걸로 막 말한다. 우와, 야, 얼굴 진짜 되게 예쁘다. 진짜 엄청 예쁘구나.
일로 와. 절로 안 가? 절로 안 가?
절로 안 가? 계속 찍을 거야?
절로 안 가?
응, 영원히 찍을 거야? 종료 안 함. 오늘로 육 주년 끝. 빨리 따라해. 육 주년 끝.
육 주년 끝.